우리나라는 이제 생육한계선이란 것들이 있어요. 얘들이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전에 이제 뭐 위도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. 위도도 있고 지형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 예전에 식물학자들은 생육한계선이란 것들을 많이 그었어요. 그러니까 얘가 보니까 이 밑으로는 잘 안 자라더라. 여기 보시면 나도밤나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보니까 요렇게 자라죠. 그 여기 최저 이쪽으로 쪽쪽쪽쪽쪽쪽 그으면 이 생육한계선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얘도 이렇게 생육한계선이 되는 거고 해안가 쪽으로 자라는 거예요. 생육한계선. 얘는 더 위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. 뒤로 올라가면 춥겠죠. 상당히 일반적으로 춥죠. 많이. 바닷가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좀 춥죠. 아까 전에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수분의 영향도 있을 수 있고 아까 전에 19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복합적으로 얘들한테 영향을 주면서 얘들이 여기 있는 것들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생육한계선이란 것들은 이제 예전 식물학자들은 얘들이 있는 지역들을 다 조사를 하잖아요. 조사를 해가지고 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해가지고 다 조사를 해. 조사를 한 다음에 얘들이 요 밑으로는 더 안 내려가네 하면서 생육한계선이란 걸 긋게 돼요. 이게 이제 이 생육한계선인데요. 그러니까 이게 생육한계선이란 게 밑으로 수도, 그게 이게 남방한계고 남방한계. 그러니까 밑으로는 더 내려올 수 없는 식물이, 이게 북방한계죠. 이거 밑 위로는 더 올라갈 수 없는 식물이 있는 반면에 더운 거 너무 싫어하는 식물도 있잖아요, 그죠? 너무 더운 거 싫어하는. 그럼 걔는 밑으로 더 내려올 수 있는 남방한계인 거예요. 걔들은 남방한계가 있고 북방한계가 있는 거예요. 식물학자들은 그 식물 지리학자라고 얘기 많이 하는 그 식물학자 중에서도 식물 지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런 남방 한계선을 긋는 일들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. 얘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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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고 여기 밑으로 안 내려가네. 이렇게 그었어요.